안녕하십니까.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유튜브 채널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들을 찾아뵙지요. 에이아이 마인드봇, 에이아이가 사람 같은 마음을 가진 반려봇, 휴머노이드 로봇에 장착이 된, 예, 휴머노이드 사람 같은 로봇, 반려봇, 에이아이 마인드봇 로봇을 제작, 생산, 전 세계에 판매하는 회사 이름이 에이아이 마인드봇입니다. 거기에 씨아이오도 맡고 있는 박세훈이고요. 오늘 또 주말을 맞이해서 우리 피디피디 박 피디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박 피디와 함께 지금 몇 주차에 걸쳐서 게임 관련 우리 스쿠버 챌린지부터 쭉 해왔죠.
네,
예, 게임의 패턴이 바뀌었어요. 그죠? 어, 물론 이런 온라인상의 에이아이 뭐 덕분에 에이아이 확장으로 뭐 기존의 게임들이 점점 upgrading 돼 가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이런 쯔꾸바 챌린지를 제가 이 접하면서 이제 게임만 단순한 게임으로 그치지 않는다. 원래 plogging이 있잖아요.
네,
이제 기후 환경에서 plogging, 스웨덴어에서 나온 plogg과 영어의 조깅이 합성돼 가지고, 어, 우-, 쓰레기도 주면서 운동도 하자, 조깅도 하면서 쓰레기도 줍고 이런 뭐 비슷한데, 바로 쯔꾸바 챌린지가 지난달에 있었던 쯔꾸바 챌린지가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네,
로봇 경주를 합니다. 로봇이 쫙 가는데 그냥 로봇이 막 달려가고 어디로 뭐 장애물을 통과해서 일 등 하는 게 아니고 얘한테 입력되게 로봇은 뭘 한다 했죠? 오다가 인체에 해로운 것들을 보면 제거하죠.
그렇죠.
쓰레기를 없애가면서 경쟁을 하는 이런 쯔꾸바 챌린지, 아주 새로운 독특한 아이템을 가지고 이번에 했었어요.
네,
자, 오늘은 이제 뭐 그런 복합적인 게임의 내용들도 있지만 오늘은 좀 우리 순수 온라인 게임, 순수 온라인 게임 에이아이 덕분으로 에이아이가 확장시키고 있는 게임 분야 얘기를 좀 할 거예요.
네,
박 피디 게임 좋아하잖아요. 저도 뭐 좋아하는데 저는 뭐 팔십 년대부터 있었던 게임을 아직도 하는 <laughs> 게임들이 있습니다.
네.
벽돌 깨기라든지 뭐 등등 있어요. 뭐 뿅, 뿅뿅뿅뿅 테트리스인데, 예, 전 이름도 제목도 모르고 그냥 합니다.
테트리스 맞죠? 네,
전화기 깔아놓고, 예, 긴 시간 전철을 타고 오갈 때, 예, 뭐 여러 가지 잡스러운 생각이라든가 내가 하지 않고 하고 싶지 않은 생각들이 들 때 게임이 잊어버리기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게임을 합니다. 예, 우리한테 힐링을 주는 분야 중에 한 분야가 게임 아닌가 싶습니다. 그 게임 시장에 게임 챌린저가 나타났습니다. 에이아이입니다. 어떤 게임 좋아한다고요? 박 피디는? 지금 하고 있는 게
저는 주로 온라인 게임을 하는데, 혹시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아, 롤 잘 알죠? 아, 하지는 못하지만, 하지는 않지만, 예, 엘오엘.
하하하하. 네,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롤 쪽에 하고 있군요.
네,
이건 뭐 화면에 이제 보시다시피, 자, Dragon Age The Veilguard 이거요.
아직 안 나왔어요. 곧 나올 거예요. 네?
<laughs> 네.
자, 따끈따끈한 내용들 위주로 알려줍니다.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됐다. Dragon Age Veilguard. Veilguard. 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게임 시장에서. 세계 게임 시장이 어, 온라인 쇼핑몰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뭐 교육 시장, 그 다음에 게임 시장. 전 세계 온라인 시장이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시장이 게임 시장이에요.
네.
그래서 게임은 우리한테 뭐 여러 가지 힐링을 주고, 이제 뭐 게임 올림픽도 하고요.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곧 뭐 채택될 것이다. 온라인은 뭐 채택되고 있지만, 예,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너무 게임에 뭐 부모 뭐 오십, 육십 대 나이 드신 부모님들은 이십, 삼십 대가 게임만 하고 있으면은 이놈아 <laughs> 돈 되냐 하는데 돈 많이 법니다. 예, 게임에 잘하시는 분들은요 수억 수십억씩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예. 자, Veilguard 이건 나왔어요. 그럼 한번 장막 수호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Veilguard 장막 아닙니까?
네.
Veil guard 장막, 베일에 가려져 있는 가드, 장막을 수호하는 Dragon Age 장막 수호대 연합이 나왔다. 뭐 뭐예요 그게? 한번 잘 아시는 우리 롤에 뭐 좀 재능이 많은 우리 박
뭐 대충 <laughs> 네, 간략하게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Dragon Age 어, 베일 가드에서 루크의 역할을 맡아.
음.
네, 루크는 뭐 주인공인가 보죠.
음. 네.
네. 역할을 맡아 이제 수세기 동안 이제 어둠에서 벗어나 이제 세상을 파괴하려는 이제 타락한 이 고대 고대의 신, 네, 을 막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고대 신, 신 중에 한 명이군요. 어, 인류의 멸종을 가져올라 하는. 아, 이 신, 예, 항상 신을 막아야 되는, 막는 그 게임이네요.
네, 네,
어.
네, 테다스, 네, 게임 속 세계를 말하는 것 같은데, 네, 에 이 배경으로 하는,
네. 여러 가지 굉장히 풍요롭게 화면을, 이거 우리 뭐 게임 뭐 화면만 봐도 요즘 티비 화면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리니지나 뭐 롤 광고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거 보면 게임, 게임 화면인지 진짜 실제 화면인지 영화 화면인지 뭐 헷갈릴 정도로 아주 선명하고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는 요런 뭐 내용들인데 화면이 참 대단한 세상이죠. 테다스의 풍요로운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 같습니다.
네, 또 이제 이, 네, 이 게임에는 어, 의미 있는 선택, 깊은 캐릭터 관계와 이제 모험을 떠날 수 있는 이 익숙한 동료와 새로운 동료가 혼합된 그런 얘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 게임, 예. 아, 좀 장대하겠습니다. 하나의 뭐 소설책, 어마어마한 에스에프 소설책을 한 권 읽는, 두 권 읽는, 시리즈로 몇 권 읽는 같은 그런 게임이다.
네,
뭐 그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장막수호대, Veilguard.
아, 어마어마하네요. 음, 게임 시장 세계 삼 위 엄청난, 여기에 이 게임 시장에 에이아이, 지피유 칩, 엔비디아, 엔비디아 세계 삼 위 빅 테크 아닙니까?
네. 네.
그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을 장착시켰어요. 그리고 확장이 됐는데, 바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거거든요. 엔비디아 Reflex. 이게 이제 음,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쓰리와 같은 고급 기능이죠. 고급 기능. 뭐 저지연, 지연되지 않는 어떤 이 게임 플레이, 어, 또 ray tracing, 뭐 ambient occlusion, 뭐 reflection을 통한 향상된 이미지 품질, 몰입감을 저전력 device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네, 새로운 기술들이 에이아이 덕분으로 많이 나와서 해상도도 아주 높아졌고, 뭐 이런 얘기들 아닙니까, 그죠?
네. 네.
이런 뭐 테다스, 음? 생동감 넘치는 테다스의 세계에서 모험을 경험해 보자, 이렇게 타이틀을 걸었습니다. 아, 참 엄청나고 재미있는 게임 같은데요. 라쿤시티의 생물학 재앙이 있은 지 육 년이 지났다. 이, 이 엄청난 소설 아니에요. 영화의 장막 장면 짜자자장.
네.
생존의 시작에 불과하다. 사건의 생존자 중 한 명은 뭐 이 케네디 요원. 케네디 요원이 납치된 대통령의 딸을 구출하기 위해 파견되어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게임인데, 게임, 요즘 게임은 하나의 스-, 스토리가 아주 영화예요, 그죠? 그래서 그 게임을 영화로도 만들고, 어, 넷플, 넷플릭스라든지도 요즘 뭐 다 웹툰, 웹, 그죠?
맞습니다. 네. 네.
만화라든지 이런, 어, 게임을 가지고 엄청난 또 영화를 만들, 영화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삶과 죽음, 공포와 카타르시스가 교차한 대담한 구조와 잔혹한 공포의 이야기에 막이 올랐다. 예, 이거 뭐 바바바방 음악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예. 자, 이번 십일월 달에 나오는 신규 진입 게임들에 대해서 우리 박 피디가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제가, 아, 야, 이거 스팀이 많이 나오죠. 스팀에 올라오죠.
네.
엑스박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어, 그저께 나왔네요. 음, Life is Strange. 인생이 strange, 이상해. 뭐, 인생이 골 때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Double Expose. 아, 이런 데 나왔네요. 신규, 신규 출시가 된 거다. 그죠? 삼십일 일 날 어제 이십구 일 날 출시됐고 삼십일 일 날 출시된 거 Dragon Age Veilguard. 아, 이제 이틀 됐어요. 출시된 지가.
네.
아, 스팀하고 이에이에프 신규 출시고, 레지던트 이블 포가 스팀에서, 레지던트 이블 포 전기톱 데모가 스팀에서, 아, 브이알 챗 이게 스팀에서 나오네. 브이알 챗, 챗지피티.
자, 십일월 달에는 어떤 것들이 나오나요? 야, 이거 참 여러 가지 많은데 우리 박 피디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십일월 달에 이제 출시된 게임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뭐 우리 회원들, 그죠?
그렇죠.
어, 십일월 달에 회원들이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는 것들 아닙니까?
우리 회원들이 또 맞습니다.
이 게임들.
네.
야, 이 Metal Slug Stat 네, Tactics.
Tactics.
야, 이게 스팀 신규 출시.
네.
이게 십일월 오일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삼 일 뒤에 출시됩니다.
<laughs> 네.
그 다음 뭐가 또 있나요?
플래닛 코스터 투도 있네요. 네, 이것도 스팀에 출시가 되고 십일월 육일, 네, 삼 일 뒤에, 사 일 뒤네요.
아, 사 일 뒤.
네, 출시된. 또 티네이지 미, 닌자 터틀.
그 다음에 Teenage Mutant, 예. 아, 닌자 거북이. 예, 예.
네네네,
이것도 십일월 육일 날 나오고,
맞습니다. 또 개미의 제국.
개미의 제국 이거는 십일월 칠일.
네.
그러네요. 아, Unrailed, Unrailed 투네.
전부, 네, 전부 스팀에 출시가 되고 있고요.
에, Back on Track 이것도 십일월 칠일.
네.
전부 다 일주일 안에 막 출시가 엄청 나옵니다. 예.
네.
다음에 Farming Simulator.
시뮬레이터.
이거는 뭐 좀, 에, 농사, 농업 관련해서 신농법과 관련된 게임인 것 같아요.
네. 농사. <laughs> 네. 네.
농업, 일단 뭐 파밍이라 해서 꼭 농업만 하는 거 아니고 파밍은 뭔가를 이렇게 키우는 것들 있거든요.
그렇죠. 네.
시뮬레이터 아닙니까? 시뮬레이터 보여주는 것들.
네.
십일월 십이일, 십 일 뒤에 출시되고, 아, Sea Power, 이건 뭐예요? Sea Power. 이것도 어디서 나오나요? 아, 이것도 신규 스팀에서 나오네요.
이것도 스팀, 네, 전부 스팀에서 나오고 있어요. 네.
스팀에서 나오네요. 어, Naval Combat in the Missile Age. 미사일 시대의 해군들의 전쟁터. 예.
네. 전쟁 게임.
인더스트리, 이거, 이거 뭐예요? 예.
인더스트리 자이언트.
아, 사 점 육.
네.
아, 이것도 이제 십오일 날 출시가 되고, Towers of, 어, 아갑사, 아가스바, 아가스바. 예, 이건 뭐 게임 디벨로퍼, 개발자가 뭐 정하는 거 아니니까 이름은 자기가 만드는 거니까 멋있게, 멋있게 만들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가스바 이름 멋있습니다. 그죠? 아가스파 타워, 음, 십구일 날 출시가 되고, 예, 야, 이것도 하트 오브, 어, 코롬비, 코롬빌, 코로노빌, 코로노빌, 아, 코로노빌 피씨 게임 패스에서 이용 가능하다 합니다.
네.
이십일 날. 이거는 엑스박스하고 스팀하고 동시 출시되네요.
맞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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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일 날 출시되고.
스타워즈. 스타워즈 무법자. 네.
쭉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음.
네. 그리고 이제 Dungeon and Degenerate Gamblers.
네.
또 제이 차 세계대전, 파니코레, 또 슬라임 랜처, 수메르 식스, 티씨지, 네, 카드샵 시뮬레이터.
제이 차 세계대전, 어, 티씨지, 카드샵 시뮬레이터 이런 것들이 나오네요.
네.
이게, 이게 여기서 나왔죠.
엔비디아 뉴스룸에서 아, 이게 엔비디아의 뭐 지피유 칩, 에이아이 칩을 활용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되고 새롭게 신규 출시되는, 다시 신규 출시라고 되어 있어요.
엔비디아. 네. 맞습니다.
예, 플래닛 코스터 투라든지 메탈 슬러그 택틱스 이런 건 신규 출시잖아요. 예?
네.
예. 언레일드라든지 파밍 시뮬레이터라든지 신규 출시되는 거 Sea Power 이런 것들은 지금 예, 신규예요, 신규. 예. 새로운 게임들이 십일월 달에 엄청 나옵니다. 에이아이 덕분에 게임 시장이 활황을 누리는 것 같아요.
네.
예. 롤도 뭐 이제 에이아이 덕분으로 많이 진전되겠네, 그죠? 이런 뭐 엔비디아에서도 나오고 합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 박 피디, 음, 바쁜데 나와가지고 또 좋은 게임 소식 많이 전해주셔서 고맙고요.
네.
언제 한번 게임 한번 붙죠. 예.
<laughs>
예. 예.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예, 에이아이 마인드봇, 돈 버는 에이아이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알려드린 Dragon Age 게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